안녕하세요. 발표를 맡은 오하은입니다. 오늘은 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를 나눗셈을 비교하기 위해 이 기호를 쓰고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비라고 합니다. 두 수와 두 수 이와 삼을 비교할 때 이 대 삼이라고 쓰고 이 대 삼이라고 읽습니다. 이 대 삼은 이와 삼의 비, 이의 삼에 대한 비, 삼에 대한 이의 비라고 읽습니다. 사과수와 귤수의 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가 세 개가 있고 귤이 네 개가 있습니다. 이 수를 쓸 때는 삼 대 사라고 쓰고 읽을 땐 삼 대 사, 삼과 사의 비, 삼에 대한 사의 비, 사에 대한 삼의 비라고 읽습니다. 주의할 점, 이 대 삼과 삼의 비의 비교입니다. 이 대 삼은 삼의 기준으로 이를 비교한 것입니다. 삼 대 사는 이를 기준으로 삼을 비교한 것입니다. 결론, 이 대 삼과 삼의 이는 다른 숫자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의 수와 지우개 수를 비교하려 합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가위의 수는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개의 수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가위의 수에 대한 지우개 수의 비는 모모에 대한은 뒤로 나오기 때문에 가위의 수는 여섯 개이기 때문에 육이 뒤로 오고 지우개의 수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오가 앞으로 옵니다. 지우개의 수에 대한 가위 수의 비입니다. 모모에 대한이 앞, 뒤로 나오기 때문에 지우개 수인 오가 뒤로 나오고 가위의 수 육이 앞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삼의 십에 대한 비입니다. 삼의 십에 대한 비는 그대로 삼 대 십을 쓰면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십에 대한, 아니, 십에 대한 비이기 때문에 십이 뒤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삼과 오의 비는, 아, 팔과 오의 비는 그대로 팔 대 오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비교하는 양과 기준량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비교하는 양은 앞으로 나, 비교하는 양이 앞으로 나오는 것이고 기준량이 뒤로 나오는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